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사람을 만나기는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승리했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이렘은 폼 체인지를 통한 상황에 맞는 스킬 사용과 순간적인 콤보로 적을 제압하는 캐릭터입니다. 캐릭터 자체가 굉장히 귀여워서 매력있는 실험체인데요. 지금부터 이렘의 무기, 스킬 성능, 캐릭터 콤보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렘은 투척을 사용합니다. 투척의 무기 스킬은 데미지는 없지만 적을 무효화할 수 있는 성능을 가진 스킬인데요. 투척의 무기 스킬 연막입니다. 지정한 지역에 연막을 깔아 그 안에 있는 적의 시야를 차단합니다. 연막 안에 있는 적은 시야가 굉장히 줄어들어 분명 다른 행동을 할 수 있는 상태이지만 아무것도 하지 못합니다. 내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기본 공격도 지정하지 못하고 설령 논타겟 스킬이라도 내 위치를 예측하고 사용해야만 하죠. 연막 안에 적을 머물게 할 수만 있다면 엄청난 효과를 가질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무기도 봤으니 이렘의 스킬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패시브 고양이의 습성입니다. 이렘은 다른 지역에 진입하면 시야가 증가합니다. 그리고 같은 지역에 일정 시간 머무르게 되면 시야 증가 대신 스탯이 상승합니다. 상황에 맞게 사용하기 좋은 스킬입니다. 새로운 지역에 들어가게 되면 내가 정보가 없는 곳에 들어가게 되니 증가한 시야로 정보를 획득할 수 있고, 이미 내가 정보를 다 얻은 지역인 익숙한 지역이 되면 이렘일 때는 쿨 타임 감소가, 고양이일 때는 방어력이 증가하기 때문에 내 지역에 들어오는 적과 전투할 때 이득을 보기 좋죠. 그리고 패시브가 하나 더 있는데 생선으로 만든 음식을 먹게 되면 그 음식 회복량의 일부분을 즉시 회복합니다. 이 스킬은 내가 체력이 없어 급할 때 한번 회복하기 좋고, 아니면 내 체력이 없는 것처럼 보이게 한 후 적을 일부러 끌어들여 한 번에 체력 회복을 하고 역kill각을 볼 수도 있는 스킬입니다. 고양이 컨셉을 잘 살린 패시브죠. 이렘은 두 가지 폼이 있습니다. 인간 폼과 고양이 폼이 있죠. 먼저 이 폼을 체인지할 수 있는 R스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렘의 R스킬, 고양이로 펑, 이렘으로 짠입니다. 이렘이 인간과 고양이 폼으로 변신하는 스킬입니다. 이 스킬은 일 레벨부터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인간, 고양이를 오갈 수 있죠. 그리고 궁극기에 이거는 일단 이런 효과가 있구나만 알아두면 되는데, 이렘은 특정 스킬을 쓰면 물고기를 남깁니다. 물고기를 생성하게 되면 기본 공격이 강화되고 사거리가 증가합니다. 강화된 기본 공격에 맞은 적은 방울 표식을 얻습니다. 이게 지금 뭔 소린가 싶긴 할 텐데 이것만 기억하세요. 물고기가 생성되면 평타가 강화되고 그 평타는 방울 표식을 남긴다. 이렇게만 알아두면 나중에 다른 스킬을 설명할 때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일단 넘어가도록 하죠. 이렘은 지금까지 말했듯 인간 폼과 고양이 폼이 있습니다. 폼마다 일반 스킬이 전부 다르기 때문에 먼저 인간 폼 스킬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간 폼 Q스킬 Bouncing Ball입니다. 이렘이 바닥에 튕길 때마다 데미지와 범위가 커지는 구체를 던집니다. 구체에 적이 맞게 되면 더 이상 튕기지 않고 그 위치에 물고기를 생성합니다. 이렘의 견제기 겸 물고기 생성 스킬입니다. 이 스킬은 멀리 갈수록 데미지가 강해지기 때문에 적당히 거리를 벌리고 사용하여 데미지를 늘리는 것이 좋고 쿨 타임이 길지 않아 못 맞춰도 크게 리스크는 없습니다. 하지만 적을 맞춰야 물고기가 생겨 강화 평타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가까운 거리라도 최대한 맞춰주는 것이 도움이 되죠.
인간폼 W 스킬 친구할래요? 입니다. 이렘이 지정한 지역에 둔화 장판을 설치합니다. 그 후 장판이 시간이 지나면 터지면서 장판 안에 적들에게 데미지를 주고 매혹시킵니다. 인간폼일 때의 씨씨기입니다. 데미지도 세지 않고 맞추기도 어려워서 사용하기는 어렵지만 다른 스킬과 연계했을 때 콤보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그리고 둔화는 이 장판을 벗어나도 약간 지속되기 때문에 이 둔화로 다른 스킬들을 맞추기가 쉬워지죠. 인간폼 이 스킬 사뿐입니다. 이렘이 전방으로 이동하고 원래 있던 자리에 물고기를 생성합니다. 짧지만 벽을 넘을 수 있는 스킬입니다. 이 스킬은 이동기로 사용하는 것도 있지만 물고기 생성 시 강화 평타를 사용하기 위해서 많이 쓰입니다. 하지만 쿨 타임도 길고 이동거리가 짧아서 아무때나 막 쓰다가는 적을 만난 타이밍에 사용하기 힘들어지니 조심해서 쓰도록 합시다. 자, 그래서 Q와 E 스킬로 물고기 생성하는 것도 알겠고 물고기 나오면 방울 달 수 있는 평타가 나가는 것도 알겠는데 이 둘을 어떻게 사용하는 거냐? 먼저 방울은 고양이 폼 Q스킬에 사용합니다. 고양이 Q스킬 냥냥펀치입니다. 스킬을 사용하면 다음 기본 공격이 강화됩니다. 공격 시 적을 향해 돌진하며 데미지를 줍니다. 방울 표식이 달려있는 적이라면 기절시킵니다. 이렘의 주 딜링기입니다. 돌진거리도 꽤 나쁘지 않아 적을 따라가기 좋고 게다가 대상이 방해 효과를 받고 있다면 Q스킬의 데미지가 더욱 강해지니 기절을 당한 적은 아프게 냥냥펀치를 맞죠. 고양이의 W스킬 혼 좀 나볼래? 입니다. 전방에 꼬리를 내리쳐 적을 띄우고 데미지를 줍니다. 스킬이 적중하면 이 스킬의 쿨 타임이 감소합니다. 씨씨기 겸 쿨 타임 감소 스킬입니다. 이 스킬은 이동하면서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내 무빙으로 적을 따라가 맞춰주는 게 포인트죠. 그리고 인간, 고양이 모두 이 스킬 쿨 타임이 줄어들기 때문에 맞추기만 한다면 엄청난 이득을 보기 좋습니다. 하지만 내 몸 바로 앞에는 맞지 않기 때문에 최대한 무빙을 잘 해보도록 합시다. 고양이 이 스킬 폴짝 입니다. 이렘이 전방으로 도약하여 착지 지점에 데미지를 줍니다. 물고기를 대상으로 도약하면 더 먼 거리를 도약할 수 있습니다. 고양이 폼일 때의 이동기입니다. 인간 이 스킬보다 쿨 타임이 짧아 평소 파밍 시에 쓰기도 좋고 게다가 물고기에 사용하면 거리가 상당히 늘어나 여기저기 이동하기가 좋죠. 또한 이렘이 고양이 폼일 때 물고기를 줍게 되면 보호막도 생성됩니다. 그래서 물고기를 직접 주우러 가서 보호막을 얻어도 좋지만 이 스킬로 한 번에 물고기에 도약해 보호막을 얻어 유지력을 챙길 수도 있죠. 하지만 주의할 점이 이 스킬을 물고기에 정확하게 사용하지 않으면 긴 도약을 하지 않으니 마우스 에임에 주의해야 합니다. 자, 이제 스킬들을 봤으니 스킬 활용과 콤보를 봅시다. 먼저 평타 캔슬입니다. 이렘은 물고기를 생성해 강화 평타가 활성될 때마다 평타 delay를 캔슬합니다. 그래서 Q를 맞추기 전에 평타를 쳐서 Q평평을 빠르게 넣거나 평타 후 E로 강화 평타를 사용해 평타를 빠르게 때릴 수 있죠. 또한 고양이 Q도 마찬가지로 평캔이 가능해 정말 극한의 데미지 우겨넣기가 가능합니다. 파밍 중 중간중간 인간폼 사용하기입니다. 보통은 이동기의 쿨 타임이 짧은 고양이 폼으로 파밍을 하는 게 편합니다. 하지만 파밍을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하고 싶다면 인간과 고양이 스킬 쿨 타임이 따로 도는 것을 이용해 중간중간 인간폼으로 변신해 E를 썼다가 다시 고양이 폼을 한다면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특히나 도주, 추노에도 유용하니 꼭 기억합시다. 이렘의 콤보입니다. 먼저 간단한 것부터 천천히 가겠습니다. 평, 이, 평, 알큐평. 이 스킬로 강화평타 후 고양이로 변신해서 적에게 기절까지 먹이는 콤보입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쓰이는 콤보이고 언제든지 사용 가능하죠. 다음은 디더블유입니다. 이 콤보는 연막 안에 적을 오랫동안 분화와 매혹으로 묶어두기가 가능하고 W 장판을 연막 안에 숨길 수 있어서 유용합니다. 이 모든 콤보와 평캔을 다 합치면 이렇게 됩니다. Q평평 이평 후 알 이평 Q 후 더블유 알 디 더블유. 먼저 Q평평 이평으로 평타딜을 넣어준 후 변신 이로 근접, 평 Q로 기절, 그 후 W를 마치고 인간 폼으로 변신해 그 위치에 디더블유를 해주면 완성. 앞서 말한 콤보들을 전부 합친 것이니 위 콤보를 연습하면 금방 적응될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이렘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더 좋은 공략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젠지 이터널 리턴 크리에이터 농루트였습니다. 끝.